안녕하세요, 최팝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. 도대체 킨 이유가 뭘까요? 제가 최근에 유튜버가 떡상을 했습니다. 그게 도대체 뭔 이유일까요? 제 유튜브로 들어가 보시죠. 자, 여러분들 보시면은 구독자가 132명입니다. 제 유튜브를 처음 보신 여러분들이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원래 5일 전까지만 해도 107명이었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4700회 영상이 원래는 500회였거든요. 근데 한순간에 갑자기 떡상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늘어나 버렸는데 6월 24일이 첫 번째였습니다. 그날에 갑자기 조회수가 700회가 떠버려가지고 그때 구독자가 2명이 늘었습니다. 하루에 2명 늘고 다음날 6월 25일 그때는 그 캘릭과 함께 그 집에서 같이 있었는데 그날에는 구독자가 4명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도 4명이 늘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월요일이죠. 월요일 날에 5명 늘고 화요일 날 2명이 늘었어요. 2명이 늘고 그리고 오늘 6명이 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평소보다 1명이 더 늘었는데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한순간에 갑자기 구독자가 떡상해 보니까 이 그 기분을 정확히 알겠더라고요. 진짜 5일 만에 25명 는 거 진짜 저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. 다른 사람한테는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실 원래 구독자가 존나 안 늘었어요. 정책이나 마찬가지였는데 그때 그냥 구독자가 안 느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. 진짜 한 명도 안 늘었어요. 아, 물론 100명 찍기 직전에 좀 많이 늘긴 했는데 100명 찍고 나서 104명인가 거기서 살짝 멈췄다가 7명까지 올라갔다가 확 그냥 25명이 늘어서 버린 거예요. 정말 저는 그때 놀랐어요. 그때 모르는 사람들이 댓글에 막 제 영상에다 댓글을 달고 있으니까 왜 평소에는 막 단골들 있죠. 단골들 막 켈리, 뭉이 막 업그레이드. 사실 그게 간지게임러예요. 감사 인사는 여기까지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